경북교육청은 학생들에게 농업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정서순화를 위해 학교 텃밭 활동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이십구일 밝혔습니다. 다음 달부터 오는 십이월까지 운영되는 이번 프로그램에는 지난 유월 공모를 거쳐 선정된 열네 개 중학교가 대상이며 농림부 국가전문 자격을 갖춘 도시농업관리사가 진행할 계획입니다. 처음 지정된 학교는 농림부에서 텃밭 조성과 농자재, 학교 텃밭 활동 프로그램, 도시농업관리사 등의 지원을 위해 한 학교당 칠백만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. 텃밭 활동 프로그램은 교과 수업, 창의적 체험활동 등과 연계해 운영되며 오는 십이월 결과 보고대회 때 우수 운영 담당 교원과 운영기관에게는 장관상이 수여될 예정입니다. 한편 경북교육청은 매년 학교 텃밭 활동 프로그램 참여를 확대하고 있으며 학교별로 특색 있게 운영해 지난해에는 구미중학교가 전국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. 임종식 교육감은 학교 교육과정과 연계한 학교 텃밭 활동을 통해 미래 세대들에게 농업의 중요성을 인식시키고 가꾸는 기쁨, 나누는 행복, 건강한 삶을 실현하는 학교 텃밭 활동 프로그램이 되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.